그놈 여동생이 여기 다닌단 말이지.
이제 완전 망했어. 나도야. 다음에 잘 먹고 먹고 싶어. 남자 여기 왜 있어?
아, 깜짝이야. 뭐야?
아이고, 멀쩡하게 생긴 새끼가 여학생 화장실에 숨어가지고 변태짓이나 하고. 에휴.
변태. 변태가 뭐였더라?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
야야야야! 야! 닫어. 닫으라고!
닫긴 뭘 닫아? 내가 문이야?
아, 이 새끼 완전 쌍또라이네. 아유, 씨, 욕도 아까운 새끼 진짜. 아유.